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를 비롯한 의원들과 전국 당원들이 국회 본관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의 특검법 수정 합의 파기와 권성동 의원 등 국민의힘을 향한 특검 수사에 항의하는 규탄대회입니다. 연단에 오른 장동혁 대표는 대여 강경투쟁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백 일 축하상에 올린 것은 특검법과 체포동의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국민의 힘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선전 보고입니다.
또 장 대표는 그동안 쌓인 불만을 표출하듯 미국에서 벌어진 한국인 구금 사태를 언급하며 거친 언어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국민들의 손발이 묶여도 말 한마디 못하면서 안에서는 정치 보복의 도끼를 휘둘러대고 있습니다.
이날 집회엔 태극기 성조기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적힌 팻말을 든 강성당원들도 눈에 띄었는데 이들을 의식한 듯 윤어게인의 대표 주자인 전광훈 목사와 전한길 씨와도 힘을 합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국회에서 투쟁 의지를 다진 국민의힘은 용산 대통령실로 몰려가 특검법 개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 건의안을 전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다음 주에도 부산에서 장외 여론전을 이어갈 계획인데 야당의 장외투쟁 돌입 소식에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내란 동조 세력이고 퇴행 세력이라는 것을 증명할 뿐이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정치 폭거.